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놀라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경기입니다. 여기서 경은 놀라다, 기는 기운, 풀어서 이해하면 놀라운 기운. 의미가 확장되어 어린아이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경련하는 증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같은 말로 경풍이 있습니다. 주로 어린아이가 경기 들다, 경기를 일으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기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광기의 광은 미치다, 기는 기운, 풀어서 이해하면 미친 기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광기가 서리다, 광기를 띠다, 광기를 부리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악입니다. 여기서 경은 놀라다, 악도 놀라다, 풀어서 이해하면 소스라치게 깜짝 놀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악을 금치 못하다, 경악을 느끼다, 경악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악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는 잘 없으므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표현은 경이입니다. 여기서 경은 놀라다, 이는 다르다, 풀어서 이해하면 놀랍고 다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이롭다, 경이적인 경제 발전, 경이적으로 향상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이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차이의 차는 다르다, 이도 다르다, 풀어서 이해하면 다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성격 차이, 능력 차이, 세대 차이, 견해 차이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풍입니다. 여기서 경은 놀라다, 풍은 바람 또는 병, 풀어서 이해하면 놀라는 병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풍에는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병충이 많이 번식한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주로 어린아이가 경풍 들다, 경풍을 일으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풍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중풍의 중은 가운데, 풍은 병, 풀어서 이해하면 뇌혈관의 장애로 중간에 갑자기 정신을 잃고 넘어져서 후유증을 남기는 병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참고로 중풍은 동양의학에서 사용하는 용어이고 증상은 운동장애, 감각장애, 언어장애, 의식장애 등이 있습니다. 다음 표현은 경천동지입니다. 여기서 경은 놀라다, 천은 하늘, 동은 움직이다, 지는 땅. 풀어서 이해하면 하늘을 놀라게 하고 땅을 움직이게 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중국 최고의 시인 이태백의 문장 실력이 천하를 움직일 만큼 대단했다고 하여 경천동지라는 표현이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유명한 전래 동요를 통해서 이미 이태백이라는 이름을 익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한 소절만 불러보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실제로 이태백은 달을 좋아하였고 달을 이용한 수많은 명시를 탄생시켰습니다. 달과 함께 술을 가장 사랑하였는데 월하독작, 즉 달 아래 홀로 술잔을 기울이며 라는 시도 지었으며 술에 취하여 강에 비친 달을 잡으려다 물에 빠져 죽었고 결국 달 속으로 승천하였다는 전설도 남아있습니다. 이태백은 성인이 되어 얻은 호칭이고 원래 이름은 이백입니다. 이백은 당나라 현종과 양귀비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인물입니다. 현종의 부름을 받았으나 한낱 궁정 시인으로만 현종과 양귀비에게 시만 지어 올렸습니다. 부패한 정치 세력의 음해로 이백은 재주를 가졌음에도 때를 만나지 못하여 벼슬길로 성공하지 못하였고 모함을 받아 궁정에서 일 년 만에 쫓겨났습니다. 이백은 이십오 세에 고향을 떠나 대부분의 일생을 방랑하며 중국 각지를 떠돌아다녔고 정치 권력 투쟁 속에 유배까지 되는 불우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련의 과정 속에서 천여 편의 시들을 남겼고 이백은 죽은 뒤에도 경천동지라는 찬사를 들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보다 더 많은 것을 연결하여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